제가 이제 와서 사실 말씀을 드리는 건데 제일 좀 악랄하셨던 교관님이,
체조를 하면서 근력 플러스 유연성까지 같이 이렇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근데 체조도 말이 안 됩니다. 체조가 52가지입니다. 지금 생각하면 와, 그걸 내가 어떻게 버텼을까? 또 저희 이제 지옥주 들어가면 또 이제 IBS 또 머리에다 이고서는 또 매일 또 산에 올라가고 선착순 뛰고.
안녕하십니까?
아, 안녕하세요.
네.
아이고 고생했다 온다고.
아유,
근무 마치고 또 아이고
예, 오늘 차가 좀 많이 막혀갖고, 아유, 예, 그래서 좀 오래 기다리셨을까봐 굉장히 죄송스럽습니다.
밥도 못 먹고 왔겠네. 아이, 니 보는 것만 해도 좋지.
<laughs> 예.
뭐 두 분이서 아까 못다 하신 얘기 이런 거 없으세요? 오랜만에 뵀는데. 네.
동국이하고는 막 자주 연락하고 하니까.
교관님과 훈련생으로 만나신 거예요?
예.
그렇죠. 2003년도에 동국이가 이제 교육생도로 왔고 교관으로 올라왔어.
네.
제가 2001년도에 이제 육군 특전사 입대를 했거든요.
음,
그리고 이제 자대 생활 1년 하고 2003년도에 이제 UDT 위탁 교육을 들어간 거니까 그때 교관님으로 뵙게 됐죠.
네네. 그때는 두 분 다 부사관.
UT 교관은 부사관밖에 없어요.
네. 그럼 UDT 훈련 같은 경우에는 이 기간하고 이런 것도 다 다른가요?
지금 저희 같은 경우에는 장교하고 부사관들은 24주 6개월간 교육을 받았고 병들은 좀 틀리지 않습니까?
네.
병들이 98년도 44기 UDT 기수 우리 때부터 12주를 받았거든.
예. 예, 예.
97년도 UDT 43기까지는 똑같이 24주 받다가 병 복무 기간이 점점 짧아지면서 6개월 기초과정 받고 또 기본 공수 받고 본대 가서 또 교육받고 그러면 너무 시간이 이제 교육받다가 다 가버리니까 줄여버린 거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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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 44기 이전 그 병 출신 분들은 6개월 교육을 똑같이 다 받으셨겠네요.
그렇지. 그렇지. 똑같이 다 받았지.
그러면 UDT가 저는 그냥 해군의 그 UDT만 있는 건 줄 알았는데요. 특전사도 있고 뭐 아까 말씀하신 그런 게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UDT는 이제 해군 소속이고 수중침투 작전이라든지 뭐 이런 전문성을 키우기 위해서 UDT 이제 위탁 교육을 옵니다. 일반 병이나 이런 사람들이 오는 건 아니고 장기 복무 이상 하는 부사관이나 장교들 중에서 여단별로 선발해가지고 보통 1년에 한 3명 정도 각 여단에서 그때도 3명 왔나?
예, 맞습니다. 예, 저희 13여단에서 이제 3명이 대표로 다 왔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2명 수료하고 1명 이제 퇴교하고서 근력이 좀 약해서 턱걸이를 정말 못했습니다.
그치. 그렇지.
그래갖고 UDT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밥 먹기 전에 항상 턱걸이를 하지 않습니까? 그 선배님은 이제 밥을 먹고 나와도 항상 이제 턱걸이에서 그걸 통과를 못해서 거기서 계속 얼차려 받고 마지막에는 철봉 위에서 이제 배식해다 주는 밥 먹고 앉아있고 그런 모습을 봤었습니다. 근데 와, 진짜 이제 24주차 저희 이제 수료할 때쯤 되니까 그랬던 선배님이 턱걸이를 진짜 FM으로 30개를 할 정도로 체력이 강해지셨더라고요.
밥 먹기 전에 턱걸이 시험을 통과를 못하면 밥을 안 줘요?
일단은 얼차려를 굉장히 많이 받아야 되고요. 이제 밥을 먹어도 철봉 위에서 생도들이 먹었던 남은 밥을 이제 갖다 주면 좀 약간 수치스러운 거죠.
아, 그 위에 매달려서 먹는 거예요.
예, 그렇죠. 매달려서 이제 밥을 먹는데, 근데 이제 거기에도 조금 이제 그런 게 있어요. 턱걸이 잘하는 생도들이 먼저 이제 가서 밥이 사실 육군에 비해서 해군들이 엄청나게 잘 나와요.
음,
부식이. 그러니까 이제 다들 배고프고 막 이제 힘들고 이런 시절이니까 턱걸이 끝나면 식당 가면 이제 눈에 보이는 게 없으니까 진짜 맛있는 거 보이면 막 다 주워 담아갖고 이제 엄청나게 먹는 거예요.
네.
그럼 나중에 이제 턱걸이를 통과를 못해서 못 들어온 생도들이 나중에 이제 밥을 먹으려고 하면은 이제 먹을 게 없는 거죠.
음, 그렇구나.
그러면 이제 교관님들한테 이제 단체로 집합해갖고 이제 다들 얼차를 받는 거예요. 너 뒤에 힘들어하는 너네 전우를 두고선 니들 혼자 먹고 살겠다고 밥 다 먹고서는 쟤네들 먹을 거 남겨두지 않냐.
네.
그럼 이제 그때 또 진짜 기합 뻑뻑하게 받는 거죠. 제가 이제 와서 사실 말씀을 드리는 건데 제일 좀 악랄하셨던 교관님이 <laughs> 교관단을 보고 진짜 너무 그 위압감에 덩치도 엄청나게 좋으시고 몸 피지컬이 너무 좋으신 거예요.
아,
막.
음,
근데 그 중에서 어떻게 보면 제일 좀 체구가 좀 작으신 교관님이었거든요.
네.
그래서 이게 뭔가 좀 개개인 교관님들별로 딱 보면은 약간 저 사람은 좀 뭔가 조금 무서울 것 같고 이 사람은 좀 뭔가 좀 잘해줄 것 같고 이런 느낌이 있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약간 좀 체구 작고 그러니까 아, 저분은 좀 잘해주겠다 그랬었는데 와, 근데 진짜 완전 반전이었죠.
<laughs>
그때 당시에 진짜 <laughs> 교관님한테 많이 욕먹고 많이 맞고 기합도 많이 받고 그래서 더 기억에 많이 남는 것 같아요.
네.
그게.
가장 힘든 얼차려는 어떤 거였어요?
너 앞으로 치침 뒤로 치침 좌로 굴러 우로 굴러 뭐 엎드려 뻗쳐 뭐 팔굽혀펴기 몇 개 뭐 이런 거는 뭐 예.
네. 네. 괜찮은.
근데 교관님 그런 게 없어요. 사실 여기서 뭐 이런 얘기 하면 좀 방송에서 어떻게 할지 모르지만 교관님은 그냥 막 때려요. 그냥 와서 발로 그냥 걷어차고 넘어지면 발로 밟고 그러니까 너무 무서웠어요. 그게 예측할 수가 없으니까 너무.
음, 일단 시작부터 때리고 시작하시는데.
그렇죠. 예.
<laughs>
예전에 그 뭐 가짜사나이 해가지고 인기를 많이 끌었잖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걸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왜 안 좋아하냐면 거기 연출을 한 친구들은 뭐 어떤 UDT에 가면 이 정도는 뭐 기본적으로 한다는 거 아마 보여주려고 그렇게 했던 것 같은데 의도는 알겠는데 조금 오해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을 것 같더라고.
네.
UDT 교육은 뭐 때리고 기합 주고 하는 그게 UDT 교육의 본질이 아니거든요.
음,
훈련을 받는 게 그게 어떤 UDT의 본질이고 그거는 나머지 부수적인 거거든요.
맞죠.
그 부분을 너무 좀 부각시키는 것 같아서 기합 많이 받고 UDT 가서 뭐 빠따 많이 맞았다고 자부심 갖는 그 사람 아무도 없어요.
네, 저 그렇죠.
그냥 그 교육 훈련이 힘들기 때문에 그거를 포기 안 하고 극복해냈다는 그런 어떤 자부심이 있는 거고.
제가 진짜로 인생에 있어서 후회를 한 번도 한 적이 없어요. 근데 UDT 교육 입교를 해서 2주 만에 정말 후회를 했어요. 저 진짜로 지금도 소름이 막 돋는데 아, 내가 여기 왜 왔을까?
음,
진짜 퇴교를 할까 이런 생각도 정말 많이 했었는데 또 자존심이 그건 허락을 안 하더라고요.
네. 음, 네.
그래서 뭐 끝까지 버티긴 했는데 지금 생각하면 아, 그걸 내가 어떻게 버텼을까? 또 저희 이제 지옥주 들어가면 또 이제 IBS 또 머리에다 이고서는 또 매일 또 산에 올라가고 선착순 뛰고 그래서 지옥주 끝나고 나면 머리가 다들 이만큼이 빠져 있어요. 이렇게 대머리 독수리처럼.
와,
그 사진도 있어요. 저희 동기들.
다 같이 빠져가지고.
머리가 다들 정수리에 다들 이만큼 머리가 없어요.
와.
하도 머리에 이걸 이제 IBS 이고 다녀서.
뭐 이런 말도 안 되는 이런 훈련이 다 있냐, 이건 그냥 괴롭히려고 하는 거 아닌가? 반감도 들고 막 내심 여기서 뭐 하는 거지 막 자괴감도 들었는데 지금 생각하면은 굉장히 과학적이었던 것 같아요.
음.
예.
<laughs> 그,
UDT 교육을 받을 때 필요한 것들이 이제 어떤 근력만 필요한 게 아니고 유연성이라든지 모든 게 다 복합적으로 필요하거든요.
네.
그래서 체조를 매일 해요.
네.
아침에 체조를 하면서 근력 플러스 유연성까지 같이 이렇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근데 체조도 말이 안 됩니다. 체조가 52가지입니다. 근데 그걸 다 암기해야 돼요.
아침에 하는 거예요?
근데 그 암기할 시간도 주지도 않고 그냥 책자 하나 주시면서 너네 이거 내일까지 다 암기해놔.
와. 네.
그래갖고 이제 전체 다 이제 총원 집합을 시켜갖고 UDT 체조 뭐 몇 번 했는데 다 같이 동작이 통일이 안 돼서 나오면 그때부터 계속 기합 받는 거예요. 선착순하고 계속 기합 받고.
와.
근데 그게 진짜로 이제 이렇게 뭐 일주일, 2주 반복되다 보니까 나중에는 자연스럽게 몇 번 하면 그냥 다 나오더라고요. 그게 52가지 동작인데 뭐 30 몇 번, 뭐 10 몇 번 이래도 그냥 딱딱딱 나오는 거예요.
<laughs> 몸으로, 네.
그게.
몸이 배우는 거네요.
예, 제가 생각할 때 사람은 극한으로 갈수록 이제 초인적인 어떤 그런 힘이 나오는 것 같아요.
제일 힘드셨던 건 뭐예요? 훈련 중에. 네.
가장 기억에 남는 거는 일단 무엇보다 이제 지옥주가 가장 힘들었어요. 이제 지옥주 할 때는 낮에는 이제 IBS를 머리에 메고 산에 올라가거나 아니면 이제 팀별로 선착순을 해서 이제 늦게 들어오는 팀들은 기합을 받고, 그리고 밤에는 바다로 나가서 이제 팀별로 또 paddling을 해갖고 또 선착순을 계속해서 하고, 거기서 또 1등 안에 못 들어온 팀은 또 계속해서 얼차를 받고.
네.
근데 그 와중에 이제 아무래도 지옥주 이제 무수면으로다가 이제 일주일을 하는 훈련이기 때문에 이제 한 2, 3일 차쯤 되면 이제 생도들이 어느 정도 아무리 이게 정신력이 강해도 교관님들이 통제할 수 없을 정도로 이제 다들 막 심신이 지쳐갖고서는 이제 엄청 힘들어지거든요. 그때 제2연병장이라고 있어요.
네.
이제 거기가 지금 생각하면은 이제 다듬어지지 않은 연병장이었어요. 거기를 IBS를 머리에 이고 팀별로 진짜 밤새도록 거기를 선착순을 도는 거예요. 뺑글뺑글뺑글뺑글. 와, 이러다가 진짜 이 정신 잃을 수도 있겠다 싶을 정도로 체력의 최고 한계까지 그때 갔었어요.
네. 그럼 잠을 일주일 아예 안 자는 거예요?
예, 근데 일반인들이 생각할 때는 막 그래요. 에이, 사람이 어떻게 일주일 동안 안 자고 버틸 수 있어?
네.
저도 사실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에이, 이거 어떻게 사람이 일주일 동안 안 해서 중간중간 조금 재워주겠지.
네. 네. 저도 지금 그렇게 살짝 생각을 했는데 진짜 안 재워져요.
진짜 안 재워주더라고요. 아니, 절대 없습니다. 지옥주는 시작할 때 이제 군화를 신고 끝날 때까지 군화를 못 벗어요.
일주일 내내요?
예, 그래서 나중에 이제 지옥주가 끝나고 나서 이제 신발을 벗을 때 신발이 이제 발이 다 퉁퉁 부어서 안 벗어져서 가위로 막 잘라서 벗고 그러거든요. 매일 이제 밤에는 물에 들어가고 계속 젖었다 말랐다 젖었다 말랐다 반복하니까 발이 진짜 막 시체에 막 부패한 것처럼 막 다 불어버려요.
네네.
막 그런 상태로 이제 군화를 신고 계속 훈련을 하다 보니까 저 같은 경우에 이제 여기 뒤꿈치가 이제 계속 갉아먹고 있었어요. 여기를 뒤꿈치를.
네.
근데 이거 뭐 벗질 못하니까 사람이 일단 수면 욕구 본능이잖아요. 배설 욕구, 소변이라던가 대변이라던가 그런 걸 볼 시간을 주질 않아요. 일주일 동안.
그럼 어떻게 해요?
그냥 바지에 싸요. 처음에는 솔직히 잘 안 됐어요, 이게.
네.
그냥 참았는데 나중에는 그냥 자연스럽게 그냥 IBS 머리에다 메고 그냥 갈 때, 행군할 때도 그냥 자연스럽게 그냥 바지에 싸고, 이제 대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밤에 한 이제 18시 정도 되면은 IBS를 가지고서 이제 해상으로 나가거든요.
와.
그때 이제 IBS를 진수할 때 그때 이제 바다에 들어가면서 바로 이제 바지 내리고 바다에서 이제 대변 보고 바로 입고서는 그때가 이제 대변 볼 수 있는 시간이에요.
어떻게 보면 인간을 좀 포기하게 만드는 좀 그런, 그러니까 다 내려놓게 만드는 거예요, 완전히. 저 때도 그랬는데 교관님 때는 더 심했었겠죠.
화장실을 우리 때는 뭐 한 번 정도는 가게 해줬던 것 같아요.
어,
예. 근데 그때는 화장실에 들어가서 졸 수가 있잖아. 1분, 2분이라도.
네네.
문 열어놓고 교관님이 봐요.
아, 이렇게 볼일 보시는 거를.
똥 싸는 거 봐. 잘까봐. 화장실 가는 척하고.
네,
왜냐면 이 눈을 감는다는 게 엄청난 행복인데 교관님들이 조금 졸고 이러면 어디서 그냥 벼락이 치거든.
네.
그러기 때문에 또 그렇게 안 하면 계속 몸을 움직이지 않으면 또 졸 수밖에 없고, 그래 나중에는 뭐 거의 뭐 반 졸은 상태로 막 움직이고 하는 경우도 있고. 원래 지옥주의 목표는 그거예요. 전시하고 제일 유사한 상황을 평시 때 경험하는 게 지옥주죠.
아,
그리고 지옥주를 24주 교육 중에 5주차에 배치시켜 놓은 이유가 있어요.
네.
정신력이 일단 제일 중요하다. 정신력 안 돼서는 그냥 애초에 떨어뜨리겠다. 20주차, 22주차까지 데리고 갈 필요가 없다는 거죠.
어,
5주차 지옥주가 일반 군인하고 특수군인의 분기점이라고 하거든요. 지옥주를 넘어가면 그때부터 일반 군인이 아니에요, 그 사람.
네.
잘 모르는 사람들은 뭐 지옥주니 생식주니 하면서 그 단락단락적인 것만 얘기하는데, UDT 교육 딱 시작하면 누구나 마찬가지겠지만 교육 시작하는 그 순간부터 수료하는 그 순간까지 안 힘든 날이 없어요. 모든 교육이.
근데 진짜 그게 맞는 말이, 저도 이제 사람들은 지옥주가 가장 힘들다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대단하시다.
지옥주가 가장 힘든데 그 전체적인 과정이 다 힘들어요. 근데 그 중에서도 제일 힘든 거고. 그러니까 딴 건 뻔한데 지옥주가 유난히 힘든 게 아니라 사실.
다 힘든데.